예, 오늘 본문 말씀 같이 나눌게요. 시편 백십일 편 말씀을 같이 나누는데요. 시작 자체가 이렇게 시작해요. 읽어보세요. 시작. 할렐루야. 이렇게 시작해요. 그러니까 오늘 시편의 특징은 우리는 잘 몰라요. 시편 백십일 편의 특징을 우리는 잘 모르는데 그냥 특징이다 하면 제목이 없는 시, 그러니까 백오십 편 중에서요 제목이 없는 시가 삼십여 편 정도 되거든요. 다 앞에 뭐 뭐에 맞춘 노래, 어떻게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 뭐 예배할 때 나아가면서 부른 뭐 이렇게 다 제목이 있는데 제목이 없는 시가 정확하게 서른네 편이 있다고 그래요. 서른네 편 여러분 세보시면 그 앞에 다윗의 시다라든지 또 무엇에 맞춘 노래, 어떻게 불러라, 뭐 이런 제목이 없는 그런 시가 서른 총 서른네 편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시, 할렐루야로 이렇게 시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이 할렐루야로 시가 시작되는 게 몇 편 된다고 그래, 한 대여섯 편 정도 된다고 얘기하는데 그 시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가 알 수 있는 특징은 여기까지예요. 그런데 이거를 히브리어로 쓰여진 거니까 이스라엘 사람 이 당시에 사용했던 언어 히브리어라고 하는 히브리어 원어상 보면 특징이 탁 드러나요. 어떻게 드러나냐면 우리식으로 보면 그래요. 우리나라에 보면 노래 중에 이런 거 있죠. 가나다라 바바사 아차카차카차 하하흐 하는 노래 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삼행시를 쓰면 그 앞글자를 가지고 초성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앞글자를 가지고 가, 가라고 했는데 나, 나오네, 다, 다 같이 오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삼행시라는 거 있잖아요. 이것처럼 이 히브리어 자음이 모음은 없어요. 히브리어는 자음만 있는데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것만 있어요. 자음만 있는데 요거에 맞춰서 시가 쓰여져 있어요. 그 자음이 스물두 자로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알레카프하 뭐 이렇게 돼요. 근데 그게 초성, 다시 말하면 첫 글자, 알파벳의 첫 글자 에이비씨디면 A자로 시작하는 단어로 글귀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 다음 절은 B자로 시작되는 거로 시작되고, 우리로 얘기하면 가 하면 가로 시작되는 게 한 절 이루고, 그 다음 또 이어서 나, 이런 식으로 쓰여 있는 거예요. 그게 스물두 자로 알파벳으로 얘기하면 어, 우리들이 얘기하면 알파로 시작해서 오메가로 끝난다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히브리어 원문으로 딱 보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썼느냐? 그건 기억하기 쉽게 하려고. 그러니까 교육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죠. 기억하기 쉽게 하려고 시를 읽을 때, 아 그래, 기억 가, 가로 시작하지. 그러면 가자 하나님께로, 나 이렇게 돼 있는 거. 우리는 가, 우리식으로 보면 가 이렇게 해놓고 가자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하나님께로, 다 나와라 하나님께로, 라랄라 노래 부르며 나와라, 뭐 이런 식으로 쓰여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언어상 보면, 원어로 보면 오늘 시편의 특징은 분명히 이렇게 가나다라라는 순으로 되어 있는 시가 몇 편이 있거든요. 그 중에 대표적인 시인 겁니다. 기억하기 쉽게 하려고. 그러면 오늘 시가 왜 이렇게 쓰여졌느냐? 찬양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라는 뜻이 뭐냐면 찬양하라는 뜻이잖아요. 따라하십시다. 할렐루야는 찬양하라는 뜻이다. 근데 그냥 찬양한다는 뜻이 아니고 거기 할렐루야 또 다른 하나의 뜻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자랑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찬양이 아니고 여호와를 자랑하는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깨달아지십니까? 그러니까 할렐루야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 불러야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뜻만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 앞에서 어디에 있든지 여호와를 자랑하라. 그분을 높이고 그분을 뭐 하는 거예요? 존경하고 경외하며 그분의 이름을 높여 영광을 돌리는 찬양, 노래를 부르는 것이 할렐루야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할렐루야 이런 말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물론 찬양하라는 뜻의 그런 게 있지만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십시다, 할렐루야, 이 얘기는 뭐냐면 모든 것들 속에서 여호와께 영광을 드러내며 그분의 이름을 높여서 노래를 부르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아멘으로 끝나는 줄로 믿어요. 우리의 시작은 할렐루야로 시작했어요. 아멘으로 끝나는 거거든요. 할렐루야 그럼 아멘으로 끝나잖아요. 그것처럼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을 어디든지 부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읽어보세요. 일 절입니다. 시작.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뭐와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그러니까 뭐라고 나와요? 정직한 자들의 모임. 여기서 모임이라고 하는 작은 단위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회중, 회중이라는 건 큰 단위를 말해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속회가 작은 모임이잖아요. 그리고 예배가 뭐예요? 큰 모임이잖아요. 대예배, 우리가 주일 예배 뭐 이런 건 큰 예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속회의 작은 단위로 모여도 너희들이 어떤 모임을 갖든 그게 작은 모임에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그분을 높여드리며 자랑하면서 하나님을 뭐하라는 거예요? 찬양해라. 모임이 큰 모임, 아멘 좀 해보세요.
큰 대예배에 모여도 우리가 뭐예요? 여호와를 높이고 그분을 감사하며 그분께 찬양을 드려라. 자랑하면서, 자랑하면서 말이죠. 그럼 대체 하나님의 뭐를 자랑하고 그 뭐를 자랑하면서 찬양을 돌리라는 거예요? 뭐를 대체 자랑하라는 거예요? 자랑하라는 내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세 가지를 얘기해요. 뭐를 자랑하느냐? 그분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자랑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분을 높여드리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뭐해라? 노래를 불러라. 누구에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노래를 불러라. 이게 찬양이거든요. 찬양이라는 게 뭐냐? 찬양이 뭐예요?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내용으로 그분을 높여 영광을 올려 드리는 노래를 부르는 것. 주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것, 그분을 높이는 노래를 부르는 것, 이게 찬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뭐라고 얘기해요? 받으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찬양을 주님께 뭐 하는 거예요? 드리는 거예요. 엄밀하게 얘기하면 우리는 찬양을 부르는 게 아니라 찬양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찬양하십시다, 이게 맞아요. 찬양하라, 노래한다 라는 게 이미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근데 우리는 부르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올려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을 드리십시다, 이게 더 정확한 우리의 의미를 표현한 거라고. 우리 다 같이 찬양하십시다 라는 건 부른다는 의미인데, 단순히 노래를 부른다는 게 아니고 우리의 노래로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이게 찬양이에요. 그래서 모든 찬양은 영광송이고, 모든 찬양은 송영이며, 모든 찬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양구감리교회가 찬양이 살아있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대체 뭘 갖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냐? 뭐를 찬양해야 되는 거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 그래서 오늘 시편을 읽는 키워드가 행하시는 일이에요. 읽어보세요. 뭐라고 나오는지. 자, 같이 읽어보세요. 우리 삼 절 말씀, 이 절 말씀 읽어보세요. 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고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삼 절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어무이하며 그의 의가 뭐예요? 영원히 서 있도다. 그렇게 얘기해요. 또 보세요. 우리 읽어봅니다. 뭐라고 되어 있는지. 우리 육 절 말씀도 읽어봐요. 시작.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신 일의 능력을 그들이 알리셨도다. 행하시는 일 나오잖아요. 또 보세요. 뭐라고 돼 있나. 또 우리 구 절 말씀 읽어보세요. 자, 팔 절 시작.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분이 행하시는 일, 그게 뭘까? 그럼 그분이 행하신 일이 뭐예요? 그분이 행하신 일이 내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내용이 뭐냐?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 읽어보세요. 자, 오 절 말씀 보세요. 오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뭐를 주시며? 양식을 주시며. 그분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하셨는데 그 행하신 일 때문에 하나님께 찬양하고 그분을 높여드리는 할렐루야 영광을 돌리는데, 그런데 무슨 일을 행하셨느냐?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셨도다. 어디 얘기예요? 광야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 살 동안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샘물을 터뜨리시고 그들을 먹이시고 그들을 배불리게 해주신 줄로 믿어요. 그래서 그분이 행하신 일이 뭐냐? 그랬더니 광야에서 우리를 먹여주셨다. 배고프지 않고 굶어 죽지 않도록 먹여주셨다. 그런데 재미난 게 뭐냐면 그 주님 행하신 일에 그 내용을 한번 보세요. 자, 보세요. 뭐가 따라오는지. 자, 오 절 말씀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어떻게? 영원히 기억하셨다. 그러니까 영원히 기억하셔서 광야에서 우리에게 뭐를 주셨다? 먹을 것을 주셔서 굶어 죽지 않게 해주셨다. 그리고 또 보세요. 무슨 일 행하셨느냐? 육 절 보세요. 시작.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뭐라고요? 문나라의 기업을 주셨대. 그게 뭐예요? 가나안 땅을 열두 지파에게 분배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 땅을 뭐로 주신 거예요? 기업, 약속하신 유업으로 살 뭐예요? 일로 주셨다는. 오늘날 우리의 기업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해요? 일터고 사업장이고 직장이잖아요. 먹을 수 있게 해주신 거. 근데 그 땅을 주셨다는 거예요. 열두 지파에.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뭐라고 얘기했느냐? 그게 그분이 하신 일이거든요. 칠 절이요. 시작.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 법들은 다 뭐하니? 확실하니. 그래서 주셨다는 거예요. 그 언약에 따라 진실하고 정의로우시기 때문에 그에 합당하게 법대로 질서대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따라오는 말을 보세요. 팔 절 시작. 뭐하도록? 영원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또 뭐가 따라와요? 영원히 따라오죠. 기업을 주셨는데 그분이 정하신 대로 주신 거다.
자, 앞에 뭐예요? 그분이 광야에서 굶어 죽지 않도록 먹을 걸 주셨는데 영원한 약속, 기업, 약속이었다. 언약이었다. 영원한 당신의 계획이었다. 그리고 나서 뭐래요? 땅도 가나안 땅도 주셨는데 이것도 뭐예요? 그분의 정직하고 진실되고 영원하신 뭐예요? 약속, 법대로 질서대로 주신 것이다. 영원한 계획대로 질서대로 주셨도다. 또 보세요. 뭐라고 돼 있나? 무슨 일을 행하셨느냐? 구 절 보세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뭐하시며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뭐예요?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뭐라고 얘기해요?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죄를 속량하시고 값을 치러주시고. 속량, 그게 뭐예요? 값을 대신 갚아줬다는 거예요. 그럼 대체 무슨 값을 갚아주셨느냐? 여기서 이 시가 언제 쓰여졌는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언제 이 시가 불려졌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뭐를 속량해 주셨느냐? 이스라엘 백성이 다 멸망해서 포로로 잡혀갔는데, 그 왜 잡혀간 거예요? 죄를 져서, 불순종해서, 우상숭배해서 잡혀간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는데도, 다 멸망했는데도 그 죄를 속량해 주시고 그 잘못을 다 뭐해 주시고 갚아주시고 우리를 다시 뭐에게 해주셨다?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셨다. 원래 있었던 나라로, 하나님의 약속의 기업으로 돌아오게 하셨도다. 그게 왜 그렇게 하셨어요? 영원한 약속이었기 때문이다. 아멘. 여러분, 주님 행하신 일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먹이시고 가나안 땅을 주셔서 살게 하시고, 범죄했음에도 불구하고 딱쫄딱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그래서 이 시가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와서 여호와의 삼 대 절기라고 얘기해요. 그 삼 대 절기 안에 칠 대 절기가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무교절 혹은 유월절, 맥추절 혹은 뭐라고 얘기해요? 오순절, 이 맥추절, 그리고 장막절, 추수감사절 혹은 장막절이라고 불려지는 이 삼 대 절기 때 이 찬양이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면서 불렀던 노래다. 할렐루야. 우리가 소리 높여 하나님을 자랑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자. 그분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봐라.
우리 조상들 광야에서 굶어 죽지 않게 인도해 주셨고, 우리에게 살 수 있는 땅을 허락해 주셨고, 우리가 굶어 죽지 않도록 돌봐주시고 책임져 주셨다. 우리가 범죄하고 멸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다 쫄딱 망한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당신의 은혜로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 하사 회복시켜 주셨다. 그것은 그분의 영원한 언약이고 영원한 계획하심이고 영원한 선택하심이다. 그분은 그 영원한 계획 속에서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우리를 대해 주셨으니 우리는 그분만을 자랑하고 높여 드립시다. 그분을 경외하는 것이 뭐가 돼요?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 십 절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그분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영원한 훌륭한 지각을 깨달은 사람이다. 지혜를 가진 사람이다. 그러니 우리 다 함께 할렐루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게 오늘 시편의 내용인 거예요. 이걸 잃어버리지 않게 하려고 알파벳 순서대로 가나다라 마바사 이런 순서대로 시를 한 구절 한 구절 써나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이 또 한 주간의 삶이 오늘 일생의 삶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들도 결국은 말을 뗄 때 가나다라 마바사로 하는 것 아닙니까? 가나다라 마바사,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은, 이응, 이거 떠나서 말 한마디라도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까? 요거 벗어나면 우리는 말 한마디도 할 수 없어요. 우리 인생의 시작이 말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라면, 내 하루의 시작이 말부터 시작하는 거라면 그 시작이 할렐루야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 순간 큰 모임을 하든 작은 모임을 하든 우리가 어디에 어떤 모양으로 있든 할렐루야로 시작할 수 있는 믿음, 나에게 행하신 주님의 일들, 나를 오늘도 먹을 수 있게 해주시고 오늘도 나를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나에게 오늘도 일할 수 있게 해주시고, 여러분 주님의 그 영원하신 언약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물론 광야의 삶이 피곤하고 힘들기는 하지만 주님이 먹을 것을 주시고 마실 물을 주셔서 그 광야를 결국 승리하게 하시잖아요.
가나안 땅을 일구고 그곳에 하나님 나라를 만든다는 것이 때로는 피곤한 일이기도 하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뿌린 대로 거두게 해주시고 그 속에서도 주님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잖아요. 때로는 우리가 실수하고 때로는 우리가 잘못을 하고 실패를 해서 노예처럼 끌려다닐 때도 있고 세상에서 노예처럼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살아갈 때도 있지만 주님이 우리를 회복하셔서 다시 원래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양구감리교로 다시 불러주셔서 예배하게 하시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잖아요. 오늘 시편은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다 함께 모여 할렐루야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다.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과 언약이 여전히 살아있어서 나와 함께하고 있고 그 영원하신 뜻이 하나님은 정직과 진리와 공의대로 행하고 계시니 그대로 이루어가고 계시니 우리가 할렐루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십시다. 오늘 시편은 그 얘기를 해줘요. 우리 양구감리교회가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순서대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순서대로 이 시가 쓰여지고 결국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의 근본을 찾아가는 것처럼 우리 양구감리교회도 하나님의 말씀의 순서대로 살아내서 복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양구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